전쟁 중에 장수를 죽이는 일은 삼가해야 할 일이다. 예, 그리고 이순신은 어쨌든 공이 많았던 사람이다. 그러니 한 번만 용서해 주는 것이 왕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 정탁이라는 분의 글을 읽어보면 그냥 길어요. 긴데 선조를 추켜 세우고 또 원균을 추켜 세우기도 하면서 이순신을 살려달라 하는 쪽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2차 고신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2차 고신까지 갔으면 몸 망가져서 장수로서의 전투를 못했을 겁니다. 원균이 칠천량 전투에서 패멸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이순신이 통곡을 하죠. 어머니 돌아가시고 통곡 한번 하고 자기가 키워놨던 장수들 다 죽고 자기가 구축했던 거북선을 비롯한 판옥선들 다 수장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그래서 통곡을 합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그 수사 중에 한 명이 배수사라고 있는데 배씨인데 이 사람이 도망가면서 12척의 배를 어디다 숨겨놨어요. 그 사람의 공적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은 전투 중에 도망간 도망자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12척을 찾아내서 이때부터 이제 수군 복구가 시작되죠. 조정에서는 배도 없는데 무슨 수군이냐, 다 육군에 합류하라. 그런데 이순신이 제가 있는 한 외놈들은 두려워할 것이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다. 상유십유라고 하는 유명한 상소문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수군은 그대로 해요. 그래서 12척 갖고 3조 수군 통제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척을 더 건조해요. 빨리빨리 건조해서 한 13척을 만들었는데 일본은 이제 조선 수군이 완전히 괴멸되었으니까 천하의 이순신도 어쩔 수 없을 것이더라고 해서 이제 여수를 거쳐 목포까지 다다르는데 그 명량 울돌목에서 이제 이순신이 그야말로 일자진을 펴갖고서 이제 최후의 방어를 하는데 지형과 형세를 잘 이용해서 명량 대첩을 승리로 이끌었죠. 이끌고 이제 다시는 이제 일본 군대가 이제 서쪽으로 진출을 못하게 돼 그렇게 막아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조선 수군을 다시 복원을 이제 고하도에서 복원을 하고 그때쯤이면 명나라 수군까지도 오게 돼서 조명연합 수군이 결성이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노량 전투에서 돌아가시게 되죠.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나서 일본 군대는 서둘러 빠져나가니까 사실은 내버려둬도 저절로 다 빠져나갑니다. 일본 수군은 명나라 진린에게 뇌물까지 바치면서 퇴로를 열어달라고 해갖고 퇴로도 많이 열어줬어요, 명나라에서. 이순신은 끝까지 거기서 다음에 저들이 또 쳐들어올 것이다. 그러니 한 척이라도 더 살려보내서는 안 된다 해서 싸우다가 관음포에서 유탄을 맞아 돌아가시죠. 그 이순신은 그냥 영웅 이순신이라고 하는 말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성웅 이순신. 예전에 어렸을 때 저희가 성웅 이순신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박 대통령이 너무 이렇게 띄운 거 아니냐 그런 말을 하는데, 박 대통령이 그런 말을 하기 전에 한말에 신채호, 단재 신채호가 이순신은 성자다. 그 다음에 위당 정인보 같은 역사학자들도 다 성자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단순히 전투에서 23전 23승, 뭐 전투에서 승리한 용장으로서 영웅으로서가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매우 성숙된 훌륭한 그런 인격을 가진 고매한 인격과 리더십을 갖춘 그런 분이기 때문에 성웅이라고 그렇게 칭해도 부족함이 없고 그렇습니다.